십이 번 심리테스트 샤워. 샤워를 할 때 당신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는가? 일. 머리부터 감는다. 이. 세수부터 한다. 삼. 몸부터 닦는다. 사. 이를 닦는다. 결과 보기. 난 어떤 사람일까? 나에 대해 알아보는 심리 테스트입니다. 일. 머리부터 감는다. 선택. 원만한 대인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 이성을 만날 때도 예외는 아닙니다. 애정 표현이 서툴고 다소 나른한 생활 습관을 갖고 있는 당신은 종종 불만을 듣고 있는 사람이군요. 때로는 필요 이상으로 오버를 해가면서 기뻐하는 것이 성공 연애 비법이란 것을 명심하세요. 이. 세수부터 한다. 선택. 예쁜 마음을 지닌 사람입니다. 순수한 당신은 이성에게 매우 헌신적이며 순종적입니다. 반면 이성에게 대접받는 것에 익숙지 않아서 오히려 당신에게 잘해주는 이성 앞에서는 어색해지는 것이 단점입니다. 정말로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약간은 욕심을 내는 것도 좋을 것 같군요. 삼. 몸부터 닦는다. 선택. 이성을 볼 때 외적인 요인을 중시하는 스타일입니다. 그 사람의 옷 입는 스타일이나 패션 감각, 얼굴 등 평소 당신에게는 빠져서는 안 될 조건들입니다. 그렇지만 막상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어떤 장애도 막을 수 없는 순수한 철부지 스타일입니다. 사. 이를 닦는다. 선택. 지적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군요. 이성을 만날 때도 카페나 클럽에 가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영화나 연극, 콘서트 등 문화활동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성을 고를 때도 당신에게 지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